주케이님 약간 들어가 볼래요? 제가 째줄게요.
응?
우와, 눈이 왕.
어, 뭐야?
어?
어?
왜요, 왜요?
아니, 노란 공룡?
어?
누구야? 이분 누구지? 노란 공룡?
어?
와, 이 스쿼드 오디오는 끝장난다.
누구냐? 누구냐?
만두 좀
방송하시는 분.
방송하시는 파트너 분이신데.
구워올게요.
우리 비밀기지 가시죠?
납. 여러분께 오늘 비밀기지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거기 갈걸?
루오피스님이. 입구가 제가 보기에는 요렇게 세 군데더라고요. 네.
아, 맞아, 맞아. 안에서 3개였어. 그럼 밖에 나가는 것도 3개잖아.
아, 우리 하늘 위에 하나 보여요. 저기 가나봐요. 둘.
저기 많이 올 것 같은데?
네.
어, 저희도 차 발견.
아, 저,
네, 저도 그 차 같이 총 맞고 올 것 같은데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엄두도 못 내게 합시다.
가능, 가능, 싹 가능.
여기였나? 아, 여기입니다.
또 바로 이거.
내가 잡게.
<laughs> 바로 이거. 모든 컨테이너.
어?
페나, 페나.
오,
여기 문이 닫혀 있는데도 열 수 있는, 열어서 확인하는 비밀기지가 숨어 있습니다.
아까 근처에 있던데? 이거 바로 오는 거 아니야?
이것이 바로 배그 꿀팁. 왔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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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갔다.
1번 핑?
저기다.
미쳤다.
여기 지금 쏜대. 하나 뛰어와요.
뭐야?
저 뭐라 그래. 풀 뒤에. 너 맞았어.
저 1번 핑 멀리? 아, 확인. 지금
네.
기차 온다.
올라가는 거.
기차 온다. 여기 정차 하나 여기서? 기차 태워줘. 기차 사람 있어.
확인, 확인. 갔다.
이제
나이스.
나이스.
오, 멋있나가.
저 오래 못 살아요. 저 회복팀 아예 없어.
저 정거장에 있었던 거 아이가? 소리가.
발견, 저 발견. 사자인 것 같은데? 인간적으로 사자는 공룡 이겨야 된다. 아니지, 공룡이 사자 이겨야 된다. 오! 어?
어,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신고합니다.
<laughs> 나이스.
와. 자기장 네이스.
야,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네네네. 라스트 4번 핑, 4번 핑 라스트.
안 돼, 1번 핑, 1번 핑. 정확히 1번 핑 2명. 붙는다. 이제 1번 핑.
여기 오는 건 다 닦았어.
하나 남았어.
나이스. 뭐야?
라스트 진짜 해우소. 뭐야, 저기도 왔다.
2번 핑, 2번 핑, 2번 핑 2명.
와, 우리 앞에 붙었다.
할 수 있죠. 죽으면 안 돼요?
예.
1번 핑에도 있고.
아, 뭐야, 어디야?
저 위에 있네.
제가 여기 위에 보고 있을게요. 그럼 GK님 한번 살려보실래요? 지금 여기 거의 세 팀 정도 보는 중?
차 온다, 차 온다.
나이스.
옥수수 잡았어, 옥수수.
사모스 바위 뒤 컷이에요? 여기.
나이스. 아, 제 동생이야.
에어소 뒤에 연막이 하나.
어디에요? 라스트 어디야?
지금 건너는 중, 연막이.
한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 내가 그 타고 하면 땡겼어요 여기.
네.
오씨, 수류탄이었네.
수류탄 뭐야?
제가 지금 바위에다가 날리.
바로 앞에 사람 있어요. 수류탄 들어왔다 봐.
맞다. 능선 나랑 능선 여기 능선.
어, 뭐야?
뒤에 능선 붙었어.
얘 푸시한다. 바위. 이거 이상하다.
RTX?
주빈이 왔어, 주빈이 왔어.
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와씨, 여기 난리 났어.
나 죽어, 나 죽어.
못 나가, 못 나가.
애들 잡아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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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잡아줘, 왼쪽.
잡았다.
바로 바로 컷. 야, 못 일어서.
반대쪽으로 돌아가면 될 듯?
Last, last? Last인 건가? 쟤네?
나한테가.
저 지붕 올라갔어. 죽어라! 지금 화염병이랑 연막 있는데.
자, 그냥 10초.
네.
나이스.
GK님 약간 들어가 볼래요? 제가 째줄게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연막 깨지고. 이게 뭐야?
얘네 나무 쪽에 있어요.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여기 연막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나이스.
야,
오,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배그가 어렵나?
<laughs> 어렵나?
완전해도 치킨.